안녕하세요. 저기 앞에 서주세요. 또 싸네. 별로 없네 이제. 미끄러질 뻔했어.
아, 여기 이쪽. 이쪽. 아니, 뒤에. 검은색 삼각형에 서주세요. 검은색 삼각형. 자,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자, 손 인사 부탁드려요. 손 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고양이 하트 부탁드려요. 고양이 하트.
MZ가 아니라서 뭘, 아닌데.
손 좀만 내려주세요. 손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자, 볼하트 부탁드려요. 볼하트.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 꽃받침. 자, 체리 피스 부탁드려요. 체리 피스.
저건 진짜 모르겠어. 뭐야?
체리 모양, 체리 모양 꼭지.
체리 꼭지, 체리 꼭지. 자, 루피 피스 합시다. 루피 피스.
그동안 못했던 거 많이 하고 가요.
자, B1A4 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 아니, 사진 찍기에 멈춤 동작으로. 자, B1A4 새해 인사 부탁드려요. 새해 인사 팬들한테.
예의가 없어.
그러니까 건배.
예.
제이디 차도 왔는데. 제이디.
네, 감사합니다.
JD1 차 도착했습니다.
이따 만나. 이따 만나.